아, 여기가 구조라 해변이 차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. 어, 굉장히 꽉 찼어요. 이제 바닷가 쪽은 꽉 찼고요. 야, 야. 오, 코치맨도 있고요. 여러분, 오늘이 목요일. 야, 목요일인데도, 야, 여기가, 어, 여기가 개수대가 있군요. 발을 좀 씻어야겠다. 발. 일로와. 발 좀 씻자. 매점도 있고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. 샤! 보자. 저희가 물회 만 오천 원. 물회도 파는구나. 물회. 물회. 아, 내일 아침에 여기서 카약을 좀 타야겠어요. 스노클링도 좀 하고. 야, 좋죠? 아, 저 바닷가에 앉아가지고 그러겠는데, 앉아가지고 맥주 한잔 딱 하면, 와, 멋있다. 멋있어요. 구조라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.
<laughs> 이야, 저는 자리 여기에 잡았습니다. 간신히 딱 한 자리 남은 거. 마지막 자리. 마지막 자리를 제가 잡았어요. 으이샤, 으이샤. 마지막 자리를 잡았습니다. 아, 아. 이런 view에서 이제 여기 앉아가지고 좀 뭐 좀 먹어야겠어요.